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아멘.
아멘. 성령의 열매가 풍성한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고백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잠시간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우리 장로님 기도하신 대로 이 대한민국이 분열치 않게 하시고 대통령으로 세웠으면 일할 수 있게끔 밀어줘야지 자꾸만 땡기지 말고, 하나님 대통령에게 지혜를 주시고 백성들이 어쨌든 여도 야도 함께 모여서 잘 나갈 수 있도록 한마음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오늘 성찬의 귀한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 큰 기적이 임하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주님의 이름을 세 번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중에 우리를 이 귀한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첫 시간 주님 앞에 달려나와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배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은 살아계시오니 살아계신 하나님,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며 특별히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통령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찌되었든 대통령으로 세워졌사오니 그가 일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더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백성들이 아버지 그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며 여도 야도 한마음 되어서 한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흑암의 악한 저주, 분열의 악한 저주를 멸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대한민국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십일월 첫째 주일 성찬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의 크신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시옵소서. 주님의 보혈로, 주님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기적을 소망합니다. 주여, 치료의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 우중에 우리를 이 귀한 은혜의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을 예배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를 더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하였사오니 주님, 이 대한민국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앞으로도 이 대한민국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백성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지혜의 근본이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통치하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분열치 않게 하시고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으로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문제가 있지만 문제를 바라보며 걱정할 것이 아니라 기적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성령의 크신 능력을 구하오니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귀한 예배를 통하여, 특별히 이 귀한 성찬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보혈 찢기신 날로 갈리신 피를 통하여 우리의 영혼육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가을비가 내립니다. 아침에 보니까 많이 좀 내리던데요. 여러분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이 가을을 잘 지내고 또 우리들 겨울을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사랑의 종노릇하라. 따라합시다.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지난주에는 제가 나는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드린 말씀이 뭐예요? 이제는 우리가 종이 아닌 자유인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총을 가지고 온전한 자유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뜬금없이 종노릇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사도 바울 목사님께서 이제 죄에서 종노릇하지 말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자유를 누리게 되었으니 자유자가 되어서의 삶을 살아가되 그 자유를 잘못하면 방종으로 흘러갈 수 있으니 그 진정한 자유가 어떻게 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오늘과 다음 주에 그렇게 나누어서 말씀을 드릴 것인데, 오늘은 사랑으로 종노릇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유를 잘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종이란 존재는 어떤 존재입니까? 절대 복종, 절대 겸손, 절대 충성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는 존재가 아니겠습니까? 연장선상에서 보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들 아니겠습니까? 그 자신을 하나님께 완전히 내 맡긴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의 모든 삶이 하나님에 의해서 또 하나님을 위해서 지배되어진 자, 그게 바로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종으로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 모든 인생들은 무언가에 다 종으로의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신이나 권력이나 돈이나 명예나 쾌락, 이런 것들에게 사로잡혀 있는 인생들을 봅니다. 요즘 세상을 보면, 아니 뭐 세상이 아니라 나를 바라보아도 우리가 무엇에 사로잡혀 있는가를 우리는 잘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들에 의해서 우리가 삶이 이끌려가고 있지는 않는지. 그러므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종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누구의 종인가 혹은 무엇의 종인가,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의 종인가, 무엇의 종인가, 무엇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끌려가고 있는가, 이것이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사단 마귀의 종으로부터 벗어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다면 그렇게 벗어난 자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 오늘 성경 말씀대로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하는데, 사랑으로의 종노릇은 과연 어떠한 모습이겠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를 율법의 압제에서 자유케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율법에서 자유케 한다는 것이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방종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들이 때때로 이 자유를 악용해서 육체적인 욕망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합니다. 요즘 인생들을 보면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주어진 자유가 있는데 그 자유를 그냥 막 방종으로 쓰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 목사님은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가? 바로 사랑의 종노릇하는 데 있음을 역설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다. 특별히 우리가 사랑의 종노릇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웃을 위한 봉사의 자유를 선용해야 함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우리 모든 성도들은 먼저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되지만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 사랑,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삶을 살고 그 다음 계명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웃사랑이라고 말씀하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웃을, 우리의 형제들을 섬길 줄 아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말씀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율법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이루어졌는데 뭐라고요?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다. 율법이 그 사랑 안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우리 인간의 행위와 모든 법칙에 관해서 하라 또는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는 명령들이 있는데 그것은 다 율법에 속한 말씀들이지요. 이런 명령들이 많이 있지만 결국은 무엇입니까? 그 모든 것들의 결국은 사랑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두 번째 큰 계명은 무엇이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율법의 결국은 사랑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온 율법은 이웃 사랑에서 그 완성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우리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삶으로 표현하는 것 같지만 사실 진정 이 율법의 완성, 사랑의 완성은 무엇입니까? 이웃 사랑에서 온전하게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안 보이니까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는데, 이웃 사랑, 사랑할 만한 사람은까지가 사랑할 만한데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 사랑하는 것, 그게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봐 한번, 정말 사랑이야? 정말 내가 너에게 보낸 예수를 통해서 그 사랑의 완성을 이룰 수 있는가? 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랑할 만한 사람은 까짓거 뭐 어떻게든 사랑하지요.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 사랑하는 것, 이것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온 율법은 이웃사랑에서 그 완성을 본다라는 이 말씀을 오늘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는 성령의 법 아래서 사랑의 계명을 실천하는 것이다. 성령의 법 안에서 사랑의 계명을 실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죄인들을 구원하셨고 또 자신의 그 어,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 가운데 넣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이 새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라고 하는 그 계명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그것이 쉽지 않기에 우리는 날마다 몸부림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 사랑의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우리 장로님들 늘 여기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한 주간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했지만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는 게 뭘까요? 사랑하지 못한 것 아닐까 싶은 생각을 가져봐요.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해 있는 것이 아닌가. 여러분, 분명한 것은 이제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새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고 깨닫는 것이 은혜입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여 깨닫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 목사님은 성도들이 사랑의 법을 따라서 행함으로 말미암아 율법의 모든 요구를 성취할 수 있음을 교훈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첫째로 우리는 겸손한 자세로 종노릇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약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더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뛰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할 것뿐이라 할지니. 종은 종에게 주어진 일을 당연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종이 행할 그 일을 하면서 아, 내가 이 일을 했으니 종이, 주인이 나를 알아봐 주겠지, 이런 생각조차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첫째로 종은 자기가 잘났다고 우쭐대거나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는 교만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그리스도의 가장 큰 덕목이 무엇인가? 바로 겸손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가끔씩, 아니 가끔씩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은 주의 종들을 주의 종님, 종님 그러는데 종에게 님을 붙이진 않습니다. 종은 무슨 뭘 붙입니까? 놈을 붙이는 겁니다. 종놈이지 어디 종님입니까? 종놈이 자꾸 종님, 종님 그러니까 종님이 되는 줄 알고 교만 방자해지는 일들을 가끔 봅니다. 제 얘기입니다. 여러분, 종은 종놈에 불과한 것입니다. 결코 종놈이 교만해지면 안 된다는 사실을 내가 깨닫고 여러분이 깨닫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도의 태도가 무엇이어야 됩니까? 바로 겸손한 자세를 취해야 된다. 또 종은요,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종은 종일 뿐입니다. 자기의 권리가 없습니다. 주인에게 종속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의 권리가 없습니다. 주인이 명령하는 대로 살아가는 자가 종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 목사님이 스스로 종되었다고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시작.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이것이 우리가 살아야 하는 삶의 태도, 바로 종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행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신 것, 그것만으로도 감사하여 감격하여 우리는 겸손하며, 주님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 같은 자를 주님 불러주셔서 종놈 삼아주셨사오니 주여 겸손하게 주님 앞에 무릎 꿇겠습니다 라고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지신 종의 도, 바로 겸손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님이 겸손하여 이 땅 가운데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낮아지고 겸손한 모습과 같이 우리 모두 다 그렇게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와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웃의 종노릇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사람은 섬김 받기를 좋아합니다. 대접 받기를 좋아하죠. 본능입니다. 본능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해라. 사랑으로 종노릇해라. 옆에 사람들을 섬기며 옆에 사람을 귀히 여기며 그를 섬겨주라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평생을 아프리카에서 봉사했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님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의 참 행복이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 사는 데 있다. 이건 아무나 할 수 없는 말인 것 같아요. 그는 그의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아프리카에 가서 그 힘들고 어려운 그곳에 가서 그 정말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의료의 기술을 가지고 그들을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 섬김의 삶을 살았던 그 이기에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인생의 참 행복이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사는 데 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다고다고 나 중심의 삶을 살고자 하지만, 그러나 그런 죄악된 것들을 이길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품은 우리들, 사랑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나 중심의 삶이 아닌 이웃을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자기 행복만 위해 살아가는 그런 이기적인 사람이 되어지면 언제나 이기적인 사람은요, 자꾸만 뭔가 채워 넣기 위해서 불만이 많고 불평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살려고 하는 그런 마음, 진정한 그런 마음이 있을 때 무언가 더 줄 것이 없는가, 무언가 베풀 것이 없는가, 그런 마음이 있을 때 원망 불평보다는 더 많은 감사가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위대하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학식이 높고 부가 많고 권력이 높아서가 아니라 그가 정말 얼마나 남을 위해서 살았는가, 여기에 따라서 사람이 위대하다 말할 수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돈 많은 사람을 위대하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권력이 높은 사람을 위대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는 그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사람을 위해서, 상대방을 위해서, 인생들을 위해서 얼만큼 섬김의 삶을 살았는가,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그 사람을 평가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님의 교훈을 분명히 배워야 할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 주님의 이 섬김의 도를 우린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알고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서로 종노릇하며 섬기는 그런 교회가 은혜로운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런 사회가 평화로운 사회가 될 것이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부모가 자녀를, 자녀가 부모를 그렇게 섬길 때 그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웃을 향한 종노릇 없이는 참된 행복이 기대될 수 없음을 우리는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종노릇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야훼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우리 인생들의 한계가 무엇입니까? 그저 내가 잘난 줄 알고 자기 도취로 살아가는 것이 인생들의 한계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정말로 내 멋에 산다고 하는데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인생인지 모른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참 행복이며 보람 있는 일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 한다는 것, 그것은 바로 자기의 자유를 속박하는 것이 아니라 참 자유를 얻기 위한 그 은혜인 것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입니까? 달리는 기차는요, 선로 위를 달릴 때 잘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고기는요, 물속에 있을 때 마음껏 호흡하고 마음껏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인간도 창조주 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법도 안에 있을 때 안전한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가 있는 것임을 우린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자유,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는 죄 짓는 자유가 아니라 죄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자유인 것을 우리는 오늘 이 아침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자유의지를 주셨지 않습니까? 자유의지를 주셔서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그랬는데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선악과를 바라보면서 죄 지어졌다는 사실이죠. 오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셨습니다. 종노릇하지 말고 이제 주의 은혜 안에서 자유롭게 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 자유를 잘못 깨닫고 잘못 활용하면 방종이 되어진다는, 세상에 나가서 죄 짓게 되는 그런 잘못된 모습을 우리는 초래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법도를 어기고 인간의 뜻대로 살려고 하면 비극과 불행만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처음에는 달콤해 보이고 그것이 자유해 보이지만 그 탕자의 비유를 보십시오. 아버지, 내 거 주어요. 내가 나가서 마음껏 자유롭게 살게요. 처음에 나가선 자유롭게 사는 것 같았지만 결국 아버지를 떠난 그 탕자의 모습은 자유가 아닌 죄짓고 결국은 아버지 앞에 돌아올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을 우린 분명히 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 인생들은요, 자기의 뜻을 꺾어버리고 하나님께 복종할 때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계획하심 속에 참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진정한 자유자로서 의미를 우리는 마음껏 깨닫고 진정한 자유자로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만끽하는 자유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죄 짓는 자유가 아니라 죄를 거부할 수 있는 자유, 우리는 그런 자유를 누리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죄의 자리에 나가지 않는 것이 우리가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죄의 자리에서 아이고 어찌할꼬 어찌할꼬 그런 바보 같은 짓이 어디 있습니까? 죄의 자리를 박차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율법의 완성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사람의 종노릇하고 사랑으로 종노릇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를 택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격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당신을 사랑으로 섬기겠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사랑하고 싶은 사람만 섬기는 게 아니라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도 섬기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 뭐가 잘나서 주님이 택하셨겠습니까? 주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택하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사랑할 수 없는 자들을 사랑할 수 있는 삶의 실천을 통해서 세상 속에서 예수 믿는 사람의 아름다운 모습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주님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이 은혜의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유케 되는 은혜를 주셨사오니 이제는 사단 마귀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었사오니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사단 마귀에게 눌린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서 아버지 그 사랑의 아름다운 일천을 감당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의 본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작은 예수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치료하십니다. 지금 치료의 능력으로 임하십니다. 마음에 소원이 있으십니까? 가슴에 손을 얹으십시오. 야훼 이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고 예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오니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신 하나님, 오늘 연약한 부분에 손 얹어 싸우니 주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시옵소서. 주여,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너는 내 것이라 지명해 불러주신 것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자녀들이 연약함을 주님 원치 아니, 원치 않으신 줄로 믿사오니 모든 연약함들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을 덮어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꾸짖고 명하노니 모든 질병의 저주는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암병은 떠나갈지어다. 고혈압은 치료함을 받을지어다. 당뇨는 치료함을 받을지어다. 뇌출혈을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자궁의 연약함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관절을 튼튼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 이 연약함이 간증의 제목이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오니 주님, 무엇보다 우리들 마음의 우울함을, 우울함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우울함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우울함을 가져오는 흑암 악한 저주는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구원의 감격으로 말미암아 절대긍정 절대감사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들을 이미 알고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 기도 가운데 응답의 기적을 이루어 주심을 믿습니다. 가장 큰 기적 구원의 은총을 받았사오니 이제 그 이후에 하나님 놀라운 평강을 누리게 하시고 삶의 필요를 채워주시어서 세상 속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가정마다 구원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고 가정가정마다 평강이 넘쳐나게 하시고 사랑이 넘치는 아름다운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성령님 우리와 동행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원하시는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오늘 예배에 참석하여 말씀을 품고 세상을 향해 나가는 귀한 성도들 개인 가정 자녀 사업 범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